네, 저는 331번을 타고 제주 터미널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서 제일 먼저 오는 안녕하세요. 331번 버스를 타고 터미널에서 하차를 해서 오늘은 버스 터미널 들어가서 가장 먼저 출발하는 버스를 타고, 특별히 오늘은 어느 코스를 걸어야 되겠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터미널 가서 가장 빨리 떠나는 버스 있으면 동쪽이든 서쪽이든 그래서 타고서 마음이 딱 집히는 것으로 그냥. 참고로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제주공항 3번 홈은 이제 터미널 가는 터미널에서부터 해서 구제주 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고, 터미널까지 가는 거는 5개 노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315번 국제부두 가는 거, 그 다음에 331번, 32번은 삼양해수욕장 가는 건데 터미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466번도 이제 들어가고요. 343번 절물 들어가는 거, 그렇게 이제 5개 노선이 있으니까 먼저 도착하는 거 아무거나 타시고 터미널 가서 목적하시는 곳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하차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